셋, 셋, 마이크 테스트. 네.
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뮤지컬 모리스의 마지막 여정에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뮤지컬 모리스에서 모리스 역할을 맡았던 마지막 공연의 엠씨, 제 마지막 공연의 엠씨 정재환이라고 합니다. 네. 삼월 칠일 조금 쌀쌀한 봄에 시작된 뮤지컬 모리스가 푸르른 녹음이 가득한 오월 끝을 맺게 되었습니다. 삼 개월 동안 함께한 우리 배우들의 인사와 마지막 공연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클라이브 역할의 박정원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뮤지컬 모리스에서 클라이브 역이 한 번 남은 <laughs> 박정원입니다. 예. 아, 오늘 저는 아직 어, 여섯 시 공연이 마지막 공연이라서 오늘은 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그 말로 인사를 전하겠습니다. 아, 처음 총 첫 공을 이렇게 셋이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공연하는데도 그 첫 공 했을 때가 너무 생각이 너무 많이 났고, 그때는 또 되게 긴장되고 떨리면서 설레고 뭔가 관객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, 근데 이렇게 끝을 이렇게 되게 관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너무나 좋았고, 그리고 항상 동생들한테도 배울 게 있구나라는 또 가르침을 주는 경록이가 되게 잔소리 많이 하거든요, 저한테.
심해요, 심해요.
<laughs> 네, 둘이 너무너무 고생했고, 오늘 홀 차실 때 유독 속에 있는데 좀 짜증이 좀 더 나더라고요.
아닙니다.
오늘, 오늘 좀 행복하게 찾은 것 같아서, 뭐 마지막 공연이라 제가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고, 항상 너무 잘 해줘, 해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, 저도 막공 마무리 잘 할게요. 네. 그리고 네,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알렉 역할의 김경록 배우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
아, 네. 음, 드디어 오늘이 왔네요. 예, 마지막 공연이 왔는데, 어, 뮤지컬 모리스 연습 과정부터 너무 저는 재밌었습니다. 좋은 사람들이랑 어, 거리낌 없이 그냥 편하게 이런저런 얘기들 하면서 치열하게 어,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과정 자체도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좋았는데, 이렇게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많이 보러 와주셔서 더할 나위 없이 어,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창작진분들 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함께한 배우들도 마지막 공연까지 무사하게, 무사히 잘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오늘 같이 마지막으로 마무리한 두 배우 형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아, 잔소리 덜 할게요. 네. 아,
계속 해주세요.
네, 더 계속할게요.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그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이 정말 잘 느껴졌어요. 그 집중해서 봐주시는 것도 느껴졌고, 그리고 뮤지컬 모리스를 이렇게 함께 호흡하고 있다는 게 너무 느껴져서요. 연기하면서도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까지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고요. 오늘 예, 극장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알렉의 김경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아까 인사드렸지만 모리스 역할을 맡았던 정재환이라고 합니다. 네. 어, 그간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말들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간략하게 하겠습니다. 관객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, 비가 올 때나 날씨가 좋을 때나 더울 때, 뭐 안 좋을 때, 좋을 때 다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창작 초연을 하면 늘 저희는 관객 여러분들의 어떤 분위기라든가 반응이 실시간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는 좀 그 입장이거든요. 근데 늘 긍정적으로 뜨겁고 그리고 저희를 바라봐 주시는 아주 애틋한 마음이 너무 무대에서 많이 느껴져가지고 삼 개월이 행복했습니다. 처음에는 모리스가 좀 많이 슬픈, 힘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한테 다가왔었는데 지금은 행복한, 그 푸르는 녹음일 때가 가장 기분이 좋거든요. 매 공연마다. 근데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뜨거운 에너지로 늘 객석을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언제 또 모리스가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돌아오게 된다면 지금 같이 한 친구들을 한 번 더 만나고 싶어요. 그때가 오는 날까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또 모리스가 좋은 이야기로 어, 좋은 반쪽을 찾아서 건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이렇게 인사드리기 마지막 공연인 게 조금 실감이 나는데 그래도 마지막이지만 가기 전에 사진 한번 찍고 가야겠죠?
아, 좋죠.
포토타임 한번 갖고 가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네. 예. <laughs> 자, 아츠포토 한번 할까요? 어, 예. 어, 예. 좋네요. 아, 예. 아, 예. 아, 예. 목을 만지시는 건가요? <laughs>
<laughs> 괜찮습니다.
네, 중앙 한번 볼까요?
이렇게도 찍어볼래.
네.
좋네. 좀
나죠.
아, 이런 기분이었구나.
어, 가운데가 그런 기분이야.
가운데.
자, 우측 한번 볼게요. 가운데.
마음껏 하세요.
다섯만 될까요? 네. 안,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좋아요. 이거구나. 아, 네. 자, 무수히 많은 선택 속에 놓인 세상의 모든 모리스, 클라이브, 알렉들을 응원하며 진정한 자신을 만나고 사랑했던 삶에 대한 악장에 집중할 수 있기를 저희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찾고자 한다면 모리스는 언제나 여러분 마음속 혹은 기억 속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뮤지컬 모리스였습니다. 네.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같이 읽을까요?
네.
네, 같이 읽을게요.
네.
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완벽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뮤지컬 모리스를 찾아와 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